왔구나! 그 유명한 설악 칡냉면! 얼음골 설악산에 온 듯 시원한 맛! 살얼음 동동! 시원한 동치미 육수는 물론 깊고 진한 맛! 사골 육수까지 맛있게! 또 있습니다. 비빔냉면 마니아들도 반할 전문점 납품용 냉면 비빔장으로 매콤 칼칼! 아이들도 어른들도 입맛 도는 감칠맛! 손재주 없는 사람도 면발만 삶으세요. 육수도 쭉 따르기만 하면 끝! 초간편 상차림 완성! 집에서 편하게 교동 설악냉면!
자, 이제 간편하게 면만 삶으세요. 그리고 시원한 동치미 육수, 사골 육수를 이렇게 부어만 주시면 어머어머, 맛있는 물냉면이 완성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삶은 면에 이렇게 비빔장을 쭉 짜서 꼼하고 칼칼한 비빔냉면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개별 낱개 포장으로 같이 드리는 겨자와 식초를 식성에 따라 뿌려서 드시면 되고요.
냉면무도 따로 챙겨드리니까 냉면 위에 올려 드시면 음! 와, 전문집 냉면 부럽지 않습니다.
빨리 주문하셔서 맛있는 교동설악냉면 집에서 편하게 드셔보세요.
면발의 차이가 명품 냉면의 차이! 뽑자마자 생면 그대로 급속 냉동! 탱글탱글 냉면 맛의 진수! 그냥 면발만 삶으세요. 육수 부어 냉면무 올리면
아, 시원하다.
음, 맛있어.
여기 비빔장 넣어 쓱쓱 비벼주면 한국인의 맛 매콤 칼칼! 삼겹살 구워 비빔냉면과 함께 천상의 맛! 냉면에 관한 모든 것을 담았다. 동네방네 소문난 교동 설악냉면!
칡냉면 전문점에서 먹던 그 맛 그대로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몸에 좋은 식을 넣어 살아있는 면발! 아이들은 동치미 물냉면, 아빠는 비빔냉면, 어르신은 사골 육수냉면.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골라먹는 재미. 면이 이십 인분 넉넉해서 골뱅이 무침 탱탱사리, 입맛 돋우는 초계탕, 열무국수도 맛나게. 육수만 따로 김치말이국수, 묵밥도 오케이. 따로따로 활용도 만점.
교동 설악 칡냉면 십 인분에 설악 메밀냉면 십 인분 더, 동치미 육수 다섯 봉지, 사골 육수 다섯 봉지, 냉면 비빔장 십 인분, 냉면무, 겨자, 식초까지 풀세트 구성. 기저가 사만 구천팔백 원. 집에서 편하게 교동 설악냉면.
냉면, 냉면, 냉면. 오죽하면 노래도 나왔겠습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면 누구나 좋아하는 냉면.
그런데 냉면집 가서 먹자니 부담되셨잖아요.
자, 이제는 면만 삶으세요. 그리고 동치미, 사골 육수, 비빔장 중 골라서 붓기만 하세요. 면사리양도요. 후식 냉면처럼 백 그램, 백이십 그램 아닙니다. 푸짐하게 이백 그램 중량.
간편하게 면만 삶아서 이렇게 부어만 주시면 끝!
이십 년 푸드 전문기업 해썹 제조시설에서 만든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품질입니다.
네, 지금 빨리 주문하셔서 빨리 드셔보세요.
냉면에 관한 모든 것을 담았다. 동네방네 소문난 교동 설악냉면. 하나, 물냉면과 비빔냉면을 한 번에. 살얼음 동동 시원한 동치미 육수는 물론 깊고 진한 맛 사골 육수까지 맛있게. 또 있습니다. 비빔냉면 마니아들도 반할 전문점 납품용 냉면 비빔장으로 매콤 칼칼. 아이들도 어른들도 입맛 도는 감칠맛.
어릴 때 고향에서 먹던 딱 그 맛이야. 아, 간편해서 아, 내가 직접 해 먹어.
둘, 탱탱한 면발 초간편 처리. 면발의 차이가 명품 냉면의 차이. 탱글탱글 냉면 맛의 진수. 손재주 없는 사람도 면발만 삶으세요. 육수도 쭉 따르기만 하면 끝. 초간편 상차림 완성. 집에서 편하게 고급 냉면 전문집 부럽지 않은 맛. 셋, 다양하게 활용도 만점. 면이 이십 인분 넉넉해서 골뱅이 무침 탱탱사리, 입맛 돋우는 초계탕, 열무국수도 맛나게. 육수만 따로 김치말이국수, 묵밥도 오케이. 따로따로 활용도 만점. 엄마가 편해지고 가족도 즐겁고 온가족 푸짐한 냉면 파티. 교동 설악 칡냉면 십 인분에 설악 메밀냉면 십 인분 더, 동치미 육수 다섯 봉지, 사골 육수 다섯 봉지, 냉면 비빔장 십 인분, 냉면무, 겨자, 식초까지 풀세트 구성. 기저가 사만 구천팔백 원. 집에서 편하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